이번 여름은 역대급 폭염이 예고되었습니다. 고유가로 인해 지난 겨울 난방비 폭탄으로 다들 공과금 부담이 많이 늘었을 텐데요. 이번에는 전기요금이 인상되면서 여름철 전기요금까지 걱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취약계층에게 에너지 비용을 지원하고 바우처도 지급하고 있는데요. 이 바우처는 최대 37만 9,600원을 지원받을 수 있으며 5월 31일부터 발급 신청이 가능합니다. 올해는 기존 지원 대상자에서 더 많은 분들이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 대상자 확대 소식도 있으니 이 바우처의 신청 방법과 신청 대상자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복지 김여사입니다. 최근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올해 에너지 바우처 발급 대상과 신청 기간을 발표했습니다. 주요 내용은 발급 대상 확대와 하절기 지원 금액 인상이 그 내용인데요. 최근 잘못된 소식이 보도된 적이 있어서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얼마 전 한겨레와 MBC 등 다수 매체에서 하절기 에너지 바우처 지원 금액을 월평균 4만 3천원씩 지급할 계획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포함하여 많은 영상들과 블로그에서 취약계층 냉난방비 지원 금액이 3개월간 매달 4만 3천원씩 지급될 것이라고 영상이 제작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해당 매체의 보도 내용에 오류가 있었고 월평균 지원 금액이 아닌 7월에서 9월까지 3개월간의 총 지원 금액이었다고 합니다. 다른 영상이나 블로그에서 잘못된 내용을 접하셔서 매달 지급받는 금액으로 착각하셨던 분들은 이 내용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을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에너지 바우처의 신청 대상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에너지 바우처 신청 대상자는 다음 소득 기준과 세대원 특성 기준을 모두 충족하는 세대가 지원 대상자입니다. 이번 2023년 에너지 바우처에서는 주거급여, 교육급여 수급자 또한 지원 대상자로 확대되어서 국민기초생활보장법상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 대상자 모두 지원 대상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대원 특성 기준은 본인 또는 세대원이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되어야 하는데요. 만 65세 이상 고령자, 만 6세 이하의 영유아, 장애인, 임산부, 중증질환자, 희귀질환자, 난치질환자, 한부모가족, 소년소녀 가장 중 하나에 해당되어야 합니다. 그럼 에너지 바우처 지원 대상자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얼마의 바우처를 지급받을 수 있을까요?
인상된 지원 단가 소식부터 알려드리면 작년 하절기 지원 단가는 9,000원에서 4만원으로 인상된 이후 올해 43,000원까지 추가 인상되었습니다. 2023년 에너지 바우처 지원 금액은 세대원 수를 고려하여 차등 지급되고 있으며 지급 기준은 단독 가구부터 4인 이상 세대까지 차등 지급됩니다. 이렇게 지원받은 바우처 금액은 부과되는 전기요금이나 난방비 등을 차감받거나 등유, LPG, 연탄, 전기, 도시가스 등 구매 비용에 사용할 수 있는 국민행복카드로 발급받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지원 금액은 먼저 단독 가구의 경우 하절기에는 31,300원을 지급받고 동절기에는 11만 8,500원을 지급받아서 총 14만 9,800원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2인 가구의 경우 하절기 46,400원, 동절기 15만 9,300원, 3인 가구는 하절기 66,700원, 동절기 22만 5,800원, 4인 이상 세대는 하절기 95,200원, 동절기 28만 4,400원으로 최대 37만 9,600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하절기 금액을 동절기 때 사용해도 되고 동절기 바우처 금액 일부를 하절기 바우처로 당겨 쓸 수 있습니다. 당겨 쓰기를 희망하는 분들은 바우처 신청 시 선택하여 최대 45,000원을 하절기 바우처로 변경하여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에너지 바우처는 어떻게 신청해야 할까요? 에너지 바우처는 2023년 5월 31일부터 12월 29일까지 신청할 수 있는데요. 신청은 가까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로 방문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거동이 불편한 분들은 행정복지센터로 전화 주시면 담당 공무원이 직권 신청도 가능하니까 필요한 분들은 도움을 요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절기에 동절기 금액 당겨쓰기를 신청하실 분들은 9월 30일 이전까지 당겨쓰기 신청을 하셔야만 동절기 금액을 당겨 쓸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신청 기간과 사용 기간을 알아두셨다가 놓쳐서 사용 못하는 일 없도록 유의해 주세요. 에너지 바우처 관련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한국에너지공단 콜센터 1600-3190에서 문의 가능합니다. 오늘은 2023년 에너지 바우처 관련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아직 지난겨울 난방비 지급도 전부 해결되지 않았는데도 다음 바우처 기간으로 넘어가는 것 같아 아쉬움이 있습니다. 아무쪼록 냉난방비 문제가 빨리 해결되었으면 좋네요. 관련된 내용에 관한 의견 있으시면 자유롭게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